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샨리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과 나눌 이야기는 다름 아니라 지금 전 세계적으로 우려를 낳고 있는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특별히 오늘은 코로나 바이러스를 우리가 어떻게 극복할 것인지 또 무엇이 중요할지에 대해서 여러분들하고 이야기를 나눌 텐데요. 여러분들께서 끝까지 잘 시청하셔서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극복 방안을 찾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어제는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특별하게 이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한 대응 강도를 높이기 위해서 대국민 담화를 했는데요. 제가 몇 컷의 사진을 보여드릴 텐데 이 담화에서 그 마이크 펜스 부통령이 코로나 바이러스 대책을 담당하는 모든 기관을 통괄해서 대통령을 보좌하는 책임자로 지명이 됐고요. 이날 알렉스 아자르 보건부 장관하고 닥터 앤토니 파우치 NIH, 그러니까 국립보건원의 책임자, 그 외에도 이제 해당 기관의 책임자들이 함께 나와서 수많은 기자들과 함께 1시간 넘게 이야기를 나눴는데요. 거기에서 지금 미국에는 현재 확진 환자는 15명이고요. 그 외에 격리되어 있는 사람이 총 들어서 60명 있다. 그런 발표를 했고, 그런데 이제 이 NIH의 국립보건원의 닥터 앤토니는 백신을 현재 개발을 하고 있는데 여러 개의 후보들 중에서 현재 동물 실험을 진행하고 있는 것이 있고요. 근데 어쨌든 이 백신이 유효하게 사용되기 위해서는 최소한 2, 3개월이라는 시간이 필요할 것이고, 그렇다고 하더라도 이것이 완성되지 못할 것이다. 실질적으로 코로나 바이러스는 내년 시즌이 되면 또 다른 변형된 형태로든 또 나타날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 이후에 시즌을 대비해서 이 백신을 만드는 것을 준비하고 있는데, 기본적으로 사람에 대한 적응 효과라든지 문제점 이런 것들을 파악하기 위해서는 상당 시간이 필요하다. 그래서 이게 뭐 당장 쓰일 수 있는 건 아니다, 이런 이야기를 했고요. 그래서 현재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지만은 그 백신 자체가 공식적으로 이것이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으로 효과가 있습니다라고 이야기가 되기까지는 상당 기간이 소요될 것이다 하는 이야기였습니다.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이 기자의 질문에 대해서 나는 미국의 대통령이지 다른 나라의 대통령이 아니니까 미국을 최우선하는 결정을 할 것이다, 이런 답변을 했고요. 그 다음에 한국과 이태리가 지금 굉장히 감염자가 급증하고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는 지금 충분한 단계를 올려놨기 때문에 언제든지 할 수 있지만 지금은 적절한 때가 아니라고 생각을 한다. 그런 이야기를 했고, 또 그 이외에도 현재 미국의 CDC가 질병통제예방국이 다른 나라에도 도움이 될 만한 지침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데 다른 나라가 어떻게 대응하는 문제까지 미국에서 이걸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다는 거죠. 잘못해도 그거는 그 나라의 책임이지 미국의 책임이 아니다. 뭐 이런 취지의 이야기를 했고요. 미국으로서는 현재 전 세계에 나가 있는 미국인들을 필요할 경우에 어떻게 데려올지, 또 데려온다면은 그것을 어떻게 잘 관리할지에 대해서 준비를 하고 있고 만반의 준비를 하고 있다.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한 기자가 특별히 현재 미국에서 그 환자가 발생한 것에 대해서 downplay를 하고 있다. 그러니까 숫자를 적은 걸로 조작하고 있다고 하는 이야기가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 이런 이야기를 했을 때 직접적인 답변을 피했다고 생각을 하고요. 마이크 펜스가 부통령이 이 일을 전체적으로 담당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보다 더 잘 대처할 것이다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 나오는 그 컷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미국에서 이런 중대한 사태에 대해서 정부의 대응 방침을 이야기할 때는 대통령이 이 관련 부처 사람들을 모두 데려다 놓고 서서 정중하게 기자들을 앉혀놓고 이렇게 이야기를 나눈다는 거에 대해서 우리 대한민국도 좀 저런 거를 배워야 되지 않겠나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순간. 그래서 여러분들은 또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모르겠는데요. 여러분들은 바이러스가 도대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바이러스 이야기는 많이 들었는데 이놈의 정체를 여러분들이 제대로 파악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찾아보니까 A virus is a biological agent that reproduces inside the cells of living hosts. 이게 무슨 말이냐면 바이러스는 살아있는 생명체를 숙주로 해서 증식되는 생명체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럼 그게 뭡니까? 살아있는 생명체를 숙주로 해서 증식하는 생명체다. 기생충이네요. 그죠? 기생충. 요즘 참 우리 세상이 아주 기생충으로 시작해서 기생충으로 끝나는 세상이 아닌가 그런 참 허탈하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런데 이 바이러스는 세포 기생체로서 감염을 통해서 병원성을 나타낼 수 있는 미생물이 있고 또 생물과 미생물의 중간 정도 되는 굉장히 하등 생명체를 포함하는 걸로 이렇게 알려져 있고요. 그 다음에 DNA나 RNA, 보통 고등동물들은 DNA도 가지고 있고 RNA도 가지고 있어요. 그걸 보고 핵산이라 그러거든요. 근데 이제 이 바이러스는 DNA 하나만 가지고 있던 RNA를 하나만 가지고 있던 그렇게 가지고 있어서 우리가 APT라고 에너지를 생성하는 게 있다고 그랬죠. 그 효소가 없습니다. ATP를 생산하는. 그렇기 때문에 얘는 단백질을 자기 스스로는 만들 수 없어요. 그래서 다른 생명체에 기생을 해가지고 그 생명체를 통해서 증식을 하는 건데, 어떤 식으로 증식을 하냐면 바이러스는 껍데기가 있다고 그래요. 포자가 있어가지고 걔가 우리 몸속으로 들어갔을 때에 세포 속으로 들어가가지고 이것이 그 안에 들어가서 3일에서 한 15일 사이에 껍질이 벗어지면서 이 원래 자기가 들어간 그 숙주, 사람이면 사람의 몸에서 DNA가 세포를 복제하려고 할 때 거기에 끼어 들어가 가지고, 왜냐면은 자기 스스로는 단백질을 생산할 수 있는 능력이 없으니까 그 DNA에 들어가 가지고 그 DNA가 세포를 복제할 때 자기 것도 같이 찍어내는 거죠. 그러니까 아주 이게 정말 나쁜 놈 같아요. 남의 집에 들어가 가지고 자기는 뭐 힘 하나 안 쓰고 그냥 남의 힘을 이용해서 자기를 만드는 거죠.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우리가 기생충하면 남의 몸에 들어가서 뭐 영양분이나 빨아먹고 이렇게 하는 걸로 생각을 하는데, 얘는 그게 아니라 이거는 뭐라 그럴까요? 뭐 아무것도 없이 맨손으로 와가지고 그냥 남의 몸을 이용해 가지고 홍길동이처럼 이렇게 막 만들어내는 거죠. 그러니까 정말 악랄한 놈이다 이런 생각이 안 들 수가 없는데요. 이제 이 바이러스 형태는 DNA 바이러스도 있고 RNA 바이러스도 있다고 해요. 근데 이제 DNA 바이러스 같은 경우는 나선형, 그러니까 쌍가닥이기 때문에 안정성이 있는 반면에 RNA 바이러스는 외가닥이라서 변형이나 변성이 쉬워서 이제 돌연변이가 되기 쉬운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변성할 수 있는 그런 바이러스다 이런 이야기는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런데 코로나 바이러스라는 것은 왜 코로나 바이러스라는 이름이 붙었냐면, 그 코로나는 크라운, 그러니까 왕관같이 생겼다는 거죠. 그런 식으로 이 코로나 바이러스도 돌기가 있어가지고 어디에 잘 들러붙도록 그렇게 이제 구조가 돼 있는 거죠. 그 다음에 보통은 자연 그냥 공기 중이나 이런 데서는 한 두세 시간 정도 살 수 있고요. 어떤 금속 표면에 있으면은 12시간 이상, 헝겊이나 옷에서는 약 6시간에서 12시간 정도를 생존할 수 있다고 하고요. 그 다음에 산도라는 게 있죠. pH. pH는 pH 5에서 9 사이에서 잘 이렇게 생존할 수 있는 걸로 되어 있으니까 사람이 우리가 보통 먹는 음식이나 그 여러 가지 그 재료, 우리 주위에 있는 그런 것들이 대개 그런 범주 내에 있거든요. 그래서 사람하고 그 생존할 수 있는 환경이 비슷하다고 하는 점에서 굉장히 주의할 점이 있겠다 싶고, 그 다음에 이제 이 바이러스는 특별히 호흡기하고 관련된 바이러스이기 때문에 우리 입하고 코, 눈 이것을 잘 관리해야 된다는 거죠. 왜 그러냐면 우리가 입하고 코하고 눈은요 연결돼 있어요. 그래서 눈을 통해서도 감염이 될 수 있고 코를 통해서도 감염될 수 있고 입을 통해서도 감염될 수 있죠. 그리고 또 중요한 것이 우리 손이죠. 우리 손은 많이 만질 수 있잖아요. 그리고 우리가 손에다가 자꾸 대고 이러니까 여러분 이 바이러스로부터 안전하게 하기 위해서는 일단 손을 잘 씻는 것이 중요하고요. 그래서 지난번에도 알려드렸지만 좀 뜨끈뜨끈한 물에다가 한 20초 이상 비눗물로 씻어야 된다고 하고요. 그 다음에 지금 중국에서 권고되기를요, 밖에 나갔다 오면 아예 문 앞에서 옷을 다 벗어가지고 그걸 세탁을 한다고 그래요. 그런 것도 하나의 좋은 방법이고, 그 다음에 지금 여러분들께서 체온 관리를 좀 잘 하시면 좋겠다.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몸의 온도가 1도만 올라가도 암에 걸릴 확률이 굉장히 줄어든다고 하는 것처럼 우리가 평상시에 체온 관리를 잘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 바이러스가 50도, 60도 이상이 되면은 굉장히 취약해지니까 여러분들이 그 빨래를 할 때도 굉장히 뜨거운 물 삶는 것이 가장 좋은 소독 방법이 아닐까 하고, 그 이외에 알코올에는 잘 죽는 걸로 돼 있고요. 그 이외에도 뭐 자외선 소독도 그렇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햇볕을 너무 피하지 않는 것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드네요. 그런데 여러분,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를 모든 분들이 걱정하잖아요. 내가 걸리면 어떡하지? 뭐 이런 거에 대해서. 근데 저는 좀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떤 면에서 그러냐면은 여러분들이 주의하는 거하고 공포심을 느끼는 것은 굉장히 다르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의를 하고 조심을 하지만 공포심을 느낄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 스트레스가 우리 면역을 취약하게 한다는 걸 여러분들이 기억해 주셨으면 하고, 이 지금 바이러스 걸려서 예를 들어서 뭐 음압병동에 입원을 해가지고 치료를 받는다고 해도 지금 현대의학이 해줄 수 있는 것은 대증 치료밖에 할 수가 없어요. 열이 올라가면은 열을 더 이상 올라가지 않도록 열을 관리해주고, 그 다음에 통증이 심하면 진통제를 주고, 먹일 수 있는 항생제를 준다든지 그 이상의 처리가 없습니다. 보통 격리에서 해제됐다, 완치가 됐다고 평가되는 것은 어떤 거냐면 그 환자가 스스로 자기 면역을 확립을 해서 그 바이러스를 이겨내고 나오는 거거든요. 그러면 결론은 이런 이야기죠. 우리가 무슨 약이 있다든지 그런 걸로 지금 치료될 수 있는 것이 아니고, 코로나 바이러스를 이기는 것은 우리 자신의 면역력으로 이긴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너무 불안해하고 공포심을 갖는 것은 그 스트레스가 우리 면역력을 떨어뜨릴 수 있으니까 말씀드린 대로 조심은 하시되 공포심은 갖지 않으셨으면 좋겠다. 그럼 어떻게 할까?
여러분들이 잘 드시고 잘 쉬셔야 돼요. 잠을 잘 주무시고 그런 것이 중요하고, 아까 뭐 백신을 만들어도 내년에 예방하기 위해서 그 백신을 지금 계속 개발할 필요가 있다, 이런 그 이야기를 미국의 NIH 책임자가 한 것처럼 이것은 또 반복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도 오늘도 그 면역력을 강화하는 노력을 하시는 게 중요하고, 그걸 위해서 지금 이럴 때 같으면은 여러분들이 단백질 섭취도 좀 더 해주시는 게 좋고, 너무 그 채식 위주의 식사를 하는 것은 에너지 측면에서는 좀 네거티브한 측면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단백질을 보충하는 데 좀 신경을 쓰셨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 이외에 영양소의 하나로서는 제가 지난 시간에도 몇 차례 걸쳐서 말씀을 드렸는데, 아연의 중요성에 대해서 제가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 아연은 우리 면역세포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 우리 면역세포 중에서 중요하게 간주되는 세 가지의 세포가 있습니다. 하나는 B셀이고 하나는 T셀, 그러니까 B세포, T세포, 그 외에 NK세포, 그러니까 자연살세포라고 하는 Natural Killer Cell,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이것들이 외부에서 어떤 병균이나 바이러스가 침투했을 때 그것을 대응하는 일종의 우리의 방어군이죠. 근데 이 친구들이 하는 역할은 뭐냐면, 이거 다 단백질입니다. 이 단백질들이 예를 들어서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콧물을 흘린다는 것은요, 우리 코에 들어온 이물질들을 제거하기 위해서 우리 몸에서 물을 내보내서 이물질을 잡을 수 있는 물질을 함께 내보내서 콧물을 내보내는 거고, 우리가 재채기를 하는 것도 그런 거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가래 같은 거 있죠. 가래 같은 걸 많이 뱉고 하는 것도 우리 몸에 있는 그런 이물질들을 잡아가지고 밖으로 꺼내 버리는 거죠. 그것이 우리가 일반적으로 볼 수 있는 가장 손쉬운 면역 하나거든요. 특히 여러분들이 감기 걸리셨을 때 기침에서 가래가 나올 때 보면 누런 게 나오잖아요. 걔가 뭐냐면 우리 몸에 있는 면역세포가 병균들과 싸워서 걔들을 시체와 함께 밖으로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우리가 그걸 어떻게 해석을 하던 간에 우리가 스스로 면역을 확보하지 않으면은 질병과의 싸움에서 이길 수 없다고 하는 것이고, 또 하나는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한국에 오늘 현재에 2,900 뭐 몇십 명의 거의 3,000명의 확진자가 있다고 하는데 그 중에 16명이 사망했다고 하면 전체 사망자의 그 치사율은 약 0.55% 정도가 되더라고요. 그러면 1,000명에 5명 정도라는 거거든요. 근데 실질적으로 이것이 이제 전체적으로 결과는 나중에 어떻게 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제가 생각할 때는 그 16명의 사망자가 누가 사망했냐를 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건강한 무슨 20대 청년이 죽었다 그러면 굉장히 심각한 문제죠. 근데 지금 사망하신 분들을 보면 안타깝지만 노령의 분들이고 그 다음에 지병이 있으신 분들, 예를 들어서 폐가 안 좋다든지 당뇨병이 있다든지 이런 분들이 사망을 하신 겁니다. 그래서 연세가 있을수록 면역력에 대해서 더 생각을 하셔야 되고, 다시 아연 이야기로 돌아가자면 이 아연이 면역세포를 활성화시키는데 특별히 이 B세포, T세포의 분화에 관해서 굉장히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사람의 몸이 정상적으로 활동할 수 있도록 하는 그 100가지 이상의 그 효소들을 컨트롤하는데도 굉장히 중요한 성분이기 때문에 면역 기능을 제대로 확보하는데 상당히 중요한 성분이 아니겠나 싶고요. 그 다음에 한국 분들의 경우에 아연이 부족하다는 그런 우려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아연 부분에서 T세포와 그 B세포의 역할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T세포는 우리가 부모로부터 받아온 DNA, 또 우리가 생활하면서 앓게 되는 병들의 정보가 축적이 돼서 우리 몸에 들어있는 적군에 대한 리스트가 다 들어있는 게 T셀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걔들은 우리가 알고 있는 어떤 병원균이 들어온다든지 하면 즉각적으로 대처하는 것이 T세포고요. 그 다음에 B세포는 처음 만나는, 지금 같은 코로나 바이러스 같은 걸 우리가 만났다 그러면 B세포가 걔를 감지해서 그 우리의 림프계에서 이것을 어떻게 잡을 수 있는지 하는 물질을 배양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B세포는 굉장히 머리가 좋은 녀석이 돼서요. 그 상대방이 누군지에 대한 인식 정보를 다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몸이 걔를 잡을 수 있는 준비가 되면 밖으로 다시 나와가지고 그것을 찾아다닙니다. 그래서 그 타겟에 대해서 공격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그 감염된 사람들이 완치가 돼서 나왔다고 하는 이야기는 우리 몸에서 B세포가 활성화돼서 그 적군들과 싸워서 이겨내 가지고 그 적군들이 역할을 하지 못하게 함으로써 완치가 됐다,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 모든 과정이 사실은 뭐 암이 됐던 이런 바이러스가 됐던 똑같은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리 모든 사람들이 암세포를 늘 가지고 있다, 이런 이야기를 여러분들이 많이 들어보셨을 것처럼 우리 몸에도 이런 바이러스들이 얼마든지 많이 들어와 있죠. 그렇지만은 우리 몸은 대부분의 바이러스에 대해서, 대부분의 병원균에 대해서 자체적으로 이겨낼 수 있는 그 시스템을 가지고 있는 것이고, 이번처럼 새롭게 들어오게 되면 이것을 우리 몸이 또 대응을 해서 이겨내게 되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제대로 된 면역력을 키워야 된다. 그거 이제 굉장히 강점이고요. 여러분들이 그 몸의 기본적인 체온을 보강하기 위해서 좋은 식품으로는 오신채라는 게 있죠. 부추 같은 거, 그 다음에 달래니 뭐 이런 거 있겠고요. 그러니까 좀 매운맛 나는 오신채를 평상시보다 좀 많이 드시면 훨씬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 조금 전에 말씀드린 이 아연, 아연은 여러분들한테 면역력을 증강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여러분에게 드리고 싶은 말씀은 다른 거 아닙니다. 여러분을 지켜주는 것, 여러분을 바이러스로부터 지켜주는 것은 여러분 자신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너무 공포스러워하지 마세요. 우리 인류는 그 수많은 질병들을 건너뛰고 건너뛰어서 오늘까지 존재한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현대 또 의학들이 얼마든지 많이 발전돼 있고 또 한국이나 미국 같은 나라는 그만큼 세계 어떤 나라보다도 그런 면에서 발전돼 있고 사람들의 인식이 높아져 있고, 그러니까 이럴 때일수록 마음을 차분하게 가라앉히시고 어떤 것이 제대로 된 정보인지 이것을 좀 파악을 하셔서 내 스스로가 강해지는 그런 것이 필요하고 그 가장 중심에 우리의 마음, 우리 정신이 있다는 걸 잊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더욱 담대하고 강건해지시길 바라고 우리 시청자 모든 분들이 이 코로나 바이러스부터 안전하게 이 어려운 시기를 극복해 나갈 수 있기를 정말로 간절히 희망하면서 저도 여러분들에게 할 수 있는 최선의 노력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